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유니버스와 자, 그리고 메가 드림을 한번 뽑아볼 거예요. 바로 유니, 그리고 유니버스랑 메가 드림이랑 누가 더 좋은 게 잘 나오나 한번 실험해 볼 건데요. 저가 이, 이, 저가 이길 것 같으면 구독, 그리고 남규가 이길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Let's go! 그럼
라티아스 로스투스 리퍼 엘 엘 칠구 칠 또 오 이렇게 오 구 조 오 칠 호구의 우르 뷰티플라이 전진돌 후타 제로 박참 엔테이 오 제크로브 제크로브 불리라포스 유체 A 팔 이 나오 A 유체 이불 초크 오 라브 보스 우이
자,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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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와 구리 카운터 제인 제로 같이 같이 참, 참, 공백, 테라파 보스 이런 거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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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구, 오, 내가 지나치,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일, 폭슬라이 펌킨인 귤랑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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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구에 구에 밀크 야르마르 웅 스트 빙거 야, 아, 이거 제로에 크르 이런 오, 미라몽 저요 와서 제로에 제공동 부하다 그래비티 그래비티 마군틴 뭐야 모이 끼리 비크 오 예스 오 그 오 제로 나게 자 일곱 개 자, 끝났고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가 이겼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유니버스가 승리하였습니다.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Oh yeah.
아니, 근데, 근데 자, 저희가 뽑은 저희가 뽑은 걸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자, 남기 먼저 보여줘. 일단 첫 번째로 메 아니 보여줘. 메가 가디안을 뽑았고요. 아, 좀 보이게. 메가 가디안을 뽑았고요. 그 다음은 메가 디안시를 아트레어를 뽑았고요. 메가 루카리오 이엑스를 뽑았고요. 무모아 아니 무우마르 무엄마 아트레어를 뽑았고요. 제크로무의 아 아니 이엑스, 남천의 한카리어스 이엑스, 태권왕의 수련 여기서 끝이 났고요. 저는 뭐 저는 뮤 한 장 뽑았고요. 히스의 대검기 아트레어, 러브로스 V, 히스의 조로아크 V, 라프라스.
V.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라프라스, 아트레어, <laughs> 게노세크트, 춤추세 아트레어. 이렇게 중복이 되고 끝났습니다. 그래도 형이 형이 이겼. 자, 유니버스가 이겼는 걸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땡.